결혼 전과 후의 시댁 얘기가 너무 다른데 이럴 수 있나요? 남편과 결혼 전 우리는 서로의 생활 방식을 존중하기로 약속했어요. 맞벌이 부부로 시댁 행사에 무조건 참석하는 건 어려울 거라고 말했고 남편도 이해한다고 했죠. 하지만 결혼 후 상황은 달랐습니다. 명절마다 시댁에서 며칠씩 머무는 건 기본이고 주말마다 시댁에 가야 했습니다. 하루쯤 쉬고 싶다는 제 말에 남편은 부모님이 얼마나 서운하시겠어? 라며 오히려 저를 나무랐어요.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. 한 번은 어머니, 저도 일하느라 힘들어서 주말엔 좀 쉬고 싶어요라고 조심스레 말씀드렸더니
우리 며느리는 너무 개인주의야. 가족을 생각해야지.
그러던 어느 날 친정엄마 생신이라 친정에 가기로 했는데 시어머니께서 갑자기 전화를 하셔서 너희 작은아버지네도 온다는데 너 없으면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. 저는 죄송하지만 친정에 가야 한다고 했고 그러자 시어머니께서
며느리가 이렇게 이기적이면 안 되지 않니? 넌 이제 우리 집 식구야.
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. 남편도 그냥 잠깐이라도 들렀다 가면 안 되냐고 했지만 저는 끝까지 거절했습니다. 그 후로 남편과의 갈등이 심해졌어요. 당신 고집 때문에 집 분위기가 이상해졌다며 저를 원망했죠. 제가 너무한 걸까요? 여러분의 댓글 부탁드립니다.